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teaching할 안무는요, 제시의 신곡 줌이라는 곡의 일 절 안무를 준비했습니다. 어, 일 절로 편집한 음악에 맞춰서 하는 영상은요, 여기 있는 링크나 영상 마지막 부분 또는 하단에 있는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스타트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손을 모아주시고, 자, 띵, 띠딘 이런 뭔가 그 카메라 버튼 누르는 소리가 날 거예요. 자, 그 들으신 다음에 오른쪽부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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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하면서 몸이 아래로 내려옵니다. 팔꿈치를 무릎 허벅지에 올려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손은 계속 잡고 있으면 돼요. 그러다가 오, 육, 칠, 팔 왼, 오른쪽으로 쫙 빠져나갈 거예요. 네, 제시가 이제 등장하는 파트인데 이제 댄서들이 옆으로 비켜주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잡고 light camera action에 고개를 오른쪽 정면 위로 쳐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바로 찰칵 소리가 나요. 자, 거기에 포즈, 사진 찍는 포즈, 뭐 아무거나 딱 포즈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자, 처음 부분 기다리고 있다가 버튼 소리 띡, 띠딘 들은 다음 오른쪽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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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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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camera action 찰칵. 자, 다음 부분입니다. 자, 바로 포즈 취한 다음에 오, 왼, 오, 왼 앞으로 걸어갈 거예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 오, 육, 칠, 팔 살짝 뒤로 빠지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그리고 손은 이렇게, 네, 니은자로 양쪽으로 오, 육, 그 다음에 칠, 팔 손등이 보이게 해주시고요. 두 번 크로스해서 퍼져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자, 그 다음 당겨봐. 자, 손을 이렇게 잡고 돌립니다. 당겨요. 자, 오른쪽부터 싱글, 싱글, 더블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려놓고 오른손부터 오, 왼, 오, 오 올려주세요. 자, 연결하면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 zoom in, zoom out 나오죠? 앞으로 왼발로 나오세요. 그래서 몸이 삐뚤어지죠? 왼쪽으로. 그 다음에 zoom out 하는데 오, 오른손 주먹이 여기 보이게 해주시고 오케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오케이 맞죠? 손을 오케이. 네, 두 번 해주면 돼요. Zoom in, zoom out, 오케이. Zoom in, zoom out, 오케이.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up and down, up and down. 자, 앞으로 가면서 손을 펼쳐줘요. 하나, 둘, 셋, 넷 해주신 다음 오, 왼, 오, 오. 음. 오, 오, 육, 칠, 그리고 팔에 손을 쫙 밀어주면서 약간 몸을 오른쪽으로 빼주면 됩니다. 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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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처음부터 걸어가던 부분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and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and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여기 발을 바로 교차시킬 거예요. 자, 앞꿈치 들고 오른발이 앞으로 나왔다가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 and 투. 발 벌려주고 주고, 그 다음에 짝! 손뼉을 위로. 네. 자, 그리고 바로 앞으로 오른손, 왼손 오케이 만들어서 나가요. 그리고 한 번 더 가면서 고개. 손, 손, 고개, 고개. 그리고 나, 다, 발은 계속 똑같이 나가주시면 돼요. 자, 여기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 N박자라서 원 and 투 and 쓰리, 포 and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오, 육. 네, 쭉 나가요. 오른발로. 그 다음에 칠, 팔. 왼쪽으로 끄덕끄덕 하면서 몸이 점점 이쪽으로 돌아가요. 오른쪽으로. 딴, 딴, 딴이에요. 자, 그 다음에 왼발을 내밀어 줍니다. 손을 뒤로 빼요. 그리고 왼발 다시 오고 오른발이 뒤로 갈 거예요. 이때 손을 돌려주고 딱 엉덩이부터 허벅지로 쓸어내립니다. 오, 엉덩이를 오른쪽부터 딴, 딴, 딴이에요. 다시 한번 갔다 와서 따따따. 자, 이걸 할 때 살짝 점프하는 느낌을 줍니다. 그냥 하나, 둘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갔다가 점프를 살짝 넣어주세요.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오른발부터 걸어서 제자리에 올 건데요. 오른발부터 이제 상체를 딴, 따다단 써주면서 오른발에 딴, 따다단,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손목을 살짝 꺾어서 오른쪽으로 두 번, 네, 쳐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 시작. 원 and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이렇게 투 에잇 카운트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쓰리, 투, 쓰리, 포 내려갈게요. 자, 그다음 오른쪽으로 바로 가요. 파이브, 식스. 손을 들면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딱 물지 않을게 하면서 딱 이렇게 안 하고 안아. 네, 부정하는 거죠. 물고 안아. 네, 자, 다시 시작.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 다음 여기서 바로 한 번 더 가요. 가서 위로 팡팡 칠게요. 포, 투, three, four. 네, 오른손, 왼손, 발도 오른발, 왼발 모아요. 다음 오른발부터 five, six, seven, eight 하고 숙입니다. 네, five, six, seven, eight이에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자, 왼쪽 허벅지 내려가는 것부터 해볼게요. 시작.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여기까지 four eight 카운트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하면 되겠죠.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음 파트입니다. 자, 마지막에 지금 이렇게 끝났는데요. 바로 상체를 세우면서 다리를 딱 벌리면서 오른쪽으로 one, two 웨이브, 반대쪽으로 three, four. 그 다음 five, six, seven, eight. 네, up, down, up, down 넣어주시면 돼요. five, six, seven, eight 하고 바로 N의 이쪽으로 허리에 손하고 bounce, bounce. 자, 다시 한번 one, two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two, two 하고 오른발 왼발 three, four 하고요. 다시 왼발부터, 그러니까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하면서 상체를 돌려줍니다. 어깨 쪽을 돌려주시면서 다가와요. 가운데로 와서 오른발을 접고 차고 접었다 차고 다시 내려놓을게요. 뒤로. 간단하게 그냥 갔다가 오고 갔다가 제자리 이런 식으로요. 자, 이게 N박자로 좀 빠르게 이어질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왼발 오른발 시작. 하나 둘 따란 따단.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끊어볼게요. 웨이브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자, 왼발부터 one, two, three, four. 약간 free하게 그냥 쿵쿵 따따 쿵쿵 따따. 네, 박자 타주시면 돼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자, 오른발에 five 올라가요. six 내려갔다가 고개만 seven, eight. 자, 그리고 isolation 머리 오른쪽부터 one and two 해주면 됩니다. 자, 올라갔다 와서 seven, eight.
원 and two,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three, four and five, 식스이에요. 네, 오 and 오 and 날리고, 자, 앞으로 와서 왼쪽으로 딱 쳐서 올릴게요. 팔짱 끼고 딱 쳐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제시가 핸드폰 보는 것처럼 딱 셀카 찍는 것처럼 쫙 돌려주고 마지막에 딱 내려주시면 돼요. 손을 five, six, seven, eight이에요. 여기 네 박자가 four eight 카운트 끝나고 더 있는 겁니다. 원, 투, 쓰리, 포. 자, 여기까지 four eight 카운트 쭉 연결해서 해볼게요. 웨이브부터 자, 시작. 원, 투, 쓰리, 포, up, down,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다음 파트입니다. 자, 지금 쫙 하고 차렷 바로 했고요. 자, 딴, 딴, 딴. 자, 여기서 손가락으로 아까 처음에 나온 요거랑 달라요. 이번에 이렇게 해서 내 얼굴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너. 네, 나, 그리고 너. 네, 왼쪽 무릎부터 세 번. 왼, 오, 왼을 옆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손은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내 몸을 쳐줘요. 딱 네 번째는 다시 시작. 원, 투, 쓰리, 포, 오. 그 다음에 아까 앞에 나왔던 거 다시 돌아와요. six, seven, eight. two, two 똑같죠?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하고 이번에는 eight 제자리로 오면서 여덟 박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네, 이렇게 막 움직이다가 네, 막 머리도 정리하고 움직이다가 마지막에 seven, eight 할 때 찰칵 소리가 나요. 그 찰칵 소리에 그냥 딱 네, 포즈를 딱 잡아주시면서 끝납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four eight 카운트 쭉 해볼게요. 자, 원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처음부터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손을 모으고 기다리고요. 자, 버튼 소리 들은 다음에 오른쪽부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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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내려갔다가 오른쪽 올라와요. 제자리 와서 right camera action 체크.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